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할로윈.
오늘은 단양에 가서 밥차남 부부를 만나기로 했어요. 점심 먹기로 했습니다. 그럼 단양으로 가겠습니다. 안녕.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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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약속된 식당에 왔는데 와, 오늘 쉬는 날이네요. 아, 다른 다른 곳으로 가보겠습니다. 일단 단양에는 도착했습니다. 다른 식당을 알아보겠습니다. Hello hello.
Hello.
단양 팔경입니다.
여기 단양 활동이라고 여보?
단양입니다. 뒤에 강이 흐르는데 이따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밥 먹고 와서.
이거 원래 이렇게 맛 <laughs> 이거
여보가 이상하게 꼈다니까 마스크를.
그 누구죠? 밥차 밥차 부부가 드디어 왔네요. 때마침. <laughs> 저는 보리 보리 곡간에 갈 겁니다. 보리 곡간.
애기 때문에 나오기가 오래 걸려.
어, 다 닫았어.
안녕.
안녕.
어, 다 닫았어.
식사를 마치고 <clears throat> 나왔습니다. 보리밥 괜찮았죠?
네?
무난하고 깔끔했습니다. 건강식. 음.
수제 막걸리.
문 닫았는데? 아닌가? 수아야 안녕. 안녕 수아야 안녕.
안녕 해봐.
어!
아직 부끄러운
아빠 안녕하세요 해봐.
<laughs> 인사 한번 해줘.
여보, 일로 이렇게 돌아 내려갈까?
오늘 뭐 캐릭터 뭐죠? 밥차남입니까? 아니면 먹통입니까? <laughs>
아빠. 수아 아빠.
오늘 수아 아빠 본캐네.
오늘 수아 아빠. 오케이.
커피 마시러 갑시다. 단양 카페산 도착했습니다. 월요일인데도 그래도 사람들이 생각보다 좀 있네요. 주차장도 좀 있고 여기서 패러글라이딩을 바로 할 수 있나 봐요. 와, 오늘 좀 쌀쌀하네요. 여기서도 한눈에 다 담기지가 않네. 이거 따뜻한가? 아니네. 와, 멋있다.
꼬불꼬불한 길을 엄청 올라왔어요. 낭떨어지네. 멋있다. 옛날에 패러글라이딩을 해본 적이 있는데 단양에서 거기 뛰는 곳이랑 굉장히 비슷해요. 또 하고 싶진 않아요. 따뜻한 건가? 어, 좀 따뜻하다. 패러글라이딩은 딱 한 번만 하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아니야?
여기 사시는 분이신가 봐요?
아닌데요?
view가 좋군요. 일단 커피 좀 마시고 이따 나올까?
그럴래? 추워?
어, 이거 어디 갔어, 애들?
아니야, 저기 있어. 지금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저렇게 와락 안기면 너무 귀엽지 않아? 빵을 직접 여기서 직접 빵을 만드셔서 바로 여기서 빵을 파는 것 같습니다.
저렇게 둘이 가서 저기 아 뒤에 있는 뒤에 있는 사람이 교관이고 앞에 있는 사람은 저기야.
다시 갑시다.
찍어야지, 여보.
어, 사진 찍으러 갑시다. 어.
이게 뭐예요? 발도 보여요? 아, 뭐야, 사진도 찍어줘야지, 여보. 안 찍어줘?
이게 나, 낭떨어지야?
내가 여보 찍어줄까?
인생 사진 건지려다 인생을 잃지 마세요.
여보.
성. 아우 눈부셔. 아우 눈부셔. 안녕. 와, 일로 와. 집에 가야겠습니다.
너 화장실 안 가지?
가야 돼.